자, 이십구 번 하자. 명령문이다, 그죠? 뭐 해라? 상상해라. 문장이 나와 있다, 그죠? 당연히 여기 주어 동사가 있을 거야. 여기 got fired 이래 됐네. fire이 뭐니? 불이잖아. 그죠? 근데 이게 동사일 때 뭐야? 해고하다 이래 되죠. 반대말이 뭐니? 아, 그래. employ도 있는데 요거 F를 뭐로 바꾸면 H로 바꾸면 반대말이 됩니다. hire, employ. 그럼 주어가 뭐겠니? 여기서부터 요렇게 되겠죠. 컨트롤 K. 그래서 이 that절 속에 주어가 해고되었다. 내일은 해고되었다. 내일은 해고된다. 라는 걸 상상해 보라 이거야. Out of는 알죠? 숫자가 두 개 있을 때 to가 있으면 뭐야? 칠에서 열 명 이래 될 거고. to가 아니고 out of를 쓰면 뭐죠? 뭐뭐 중에서 이래 되잖아. 그죠? 숫자 두 개가 왔을 때 전치사 to하고 out of를 좀 암기를 해놔라. 그래서 열 명의 일하고 있는 미국인들이야. 그죠? 중에서 일곱 명이 내일은 해고될 거라는 걸 한번 상상해봐라. 무엇을 그들 모두는 할까요? 해고된다 이러면 어쩌겠냐 이 말이야. 자, it's hard 가주어 진주어. 어렵다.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올 때는 뒤에서 앞으로 be형. 진주어 해석합시다. 뭐 하는 거? 믿는 것은 여기 that이 생략됐겠지. 어떻게 하니? 동주동이라면 무조건 접속사 that 생략 암기. 컨트롤 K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들이 그죠? 이거 아마 would겠다, 그죠? 경제를 완전히 가진다라는 걸 믿는 것은 어렵습니다. 경제를 가진다, 경제를 유지한다, 먹고 산다 이 말이야. 잘리면 어떡해 그 얘기야. 만일에 여러분들이 뭐 한다면 요 표현을 좀 알아두라. 주다죠. 핑크색이지. 슬립 미끄러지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해고 통지서를 주다. 해고 통지서를 주다. 무슨 색깔로 된 거? 핑크색이야. 좀 미안하잖아. 보리야, 오늘부터 네 학원 안 와도 된다. <laughs> 내가 쪽지를 제가 메시지를 요즘 주지. 옛날에는, 옛날에는 편지를 주잖아. 좀 마음이 좀 그래가지고 <laughs> 핑크 색깔로 준단다. 외워두세요. 이 관용적인 표현이니까. 누구에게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이 force라는 단어가 있거든. 힘이잖아. 이 동사일 때는 강요하다 이것도 되고, 여기 힘, 힘을 한문으로 뭐라니?
힘력, 그래, 그래. 노동이죠. 그럼 노동력 이래 되는 거야. 어? 절반, 노동력의 절반보다 더 많이 얘기해. 와, 씨, 한 반을 잘라버려. 그러나 그것은 what절입니다. 이래 돼. 주어가 뭐겠니? Industrial Revolution 이래 되죠? 예, 단어 이거 착 이래 해야지. 산업혁명이 뭐 컨트롤 K 해줄게. 했던 거 이래 된다. 그럼 우리 여기에서 labor force 노동력 이래 놨잖아. 노동력을 또 다르게 똑같은 거야. Workplace 이렇게 해줍니다. 외워라. 노동력 쉽다. 노동, labor력, force. 무슨 force? 노동은 일이잖아. 그래서 workforce 이거 같아. 이거 수능 칠 때 이거 알아야 된다. 한국의 노동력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할 때 이거 참 잘 나오는 단어야. 언제의 초기 십구 세기의, 그죠? 이백 년 전에 칠십 퍼센트 미국 노동자들의 칠십 퍼센트가 살았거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마들끼야 산업혁명이라는 게 영국에서 일어나. 이 대충 그런 얘기. 농사 짓고 살았다 이게. 농장에서 살았어. 오늘날 자동화는 이 뭐죠? 제거하다지. 너 잘 아는 remove, get rid of. 요 정도 eliminate 모든 것을, 모든 이 노동자들을 제거를 해버렸다 이거야. 여기 뜻 적어라. Except, expect 적지 말고 except. 자, but이 그러나 말고 except 뭔데? 뭐뭇을 제외하고야. 그들 직업의 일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노동력이 모든 것을 다 제거해버렸단 말이야. 됐나? 끝났지? 끝나야 되는데 콤마 찍죠? 가장 대표적인 게 두 가지잖아. 무슨 구문? 분사 구문이다. 그죠? 시험 문제 나오는 걸 replacing이 맞냐, replaced가 맞냐 이렇잖아. Replace는 안 돼. and replace 이래야 되잖아. 그쵸? 그러면 replace가 대체하던데 이 단어 뜻을 모르면 이거 안 된다. 아니 돼. 된다. Replace가 대, 대체를 하니 대체를 되니 이래 물었잖아. 어, 이 단어를 알아야 돼. 근데 몰라도 뒤에 목적어가 있나 없나? 있지. 그것들을 이래 되잖아. 그럼 무조건 아이엔지야. 목적 없으면 무조건 뭐다? 피피야. 이거 두 개만 알아두면 됩니다. Replace는 A를 대체하단데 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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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 이래 쓴다는 거 요거 암기해 두고, replace A with B. 그들을 뭐로? 기계로 다 대체, 자동화, automation. 그러나 displaced 이렇게 돼 있죠. displaced도 여기 좀 많이 나온다. 해고하다. place 장소에 두다제. 예, 당신 책상은 여기입니다. 근무하세요. dis로 해버린 거야. 반대로 해버린 거야. 이게 또 뭐다? 해고하다, 일자리를 잃게 하다 그래 됩니다. 단어 벌써 세 개 알았다. 사실은 해고하다라는 단어가 뭐 있니? 해고하다, fire. 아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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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더라? 핑크색 뭐 봉투를 주도 아니고, 에? displace. 그럼 해고된 일자리를 잃게 된 노동자들은 idle이 뭔데? lazy하고 같죠? 적어라. 게으른, 한가로운 이래 된다. 한가롭게 앉아있죠. 굶어 죽을 판인데 가족들이 밥 못 먹어. 그럼 어쩌야 되나? 새로 생긴 이런 자동화 뭐 기계 이래 된데 취직을 해야 되잖아. 대신에 그럼 요 대신에 했으니까 지금 무슨 얘기야? 오토메이션이 많이 잘랐지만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했다 그 얘기야. 그죠? 백이제. Million 백만이제. 이거 선생님 이런 거 약하다. <laughs> 백 곱하기 아니다. 백만 맞, 맞지? 백만 맞죠? 어, 옳지. 백만 곱하기 백 하면 뭔데? 어기, 어기, 어기지? 어? <laughs> 수억 개의 직업들을 전적으로 새로운 분야에서 이제 농사 안 짓는다 이 말이야. 자, those가 나왔습니다. 한때 farm이 농장인데 동사가 되면 농사 짓다. 한때 농사 지었던 사람들은 이게 주어죠. 단수다. 이 people이죠. 그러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were now manning 이래 돼 있죠. 이것도 이거다. man, man 동사로 쓰인 거야. 남자다 그거야. 사람이 있다 그거야. Unmanned 이러면 무인이야. 이 무인 가게 그런 거 있잖아. 응? 그 남자가 주로 얘기를 했지. 여자들은 집에서 밥 짓고 남자들은 농사 짓고 그랬잖아. 옛날 옛날부터. 그래서 이게 일하답니다. Working이야. Working. 근데 이게 지금 the factory가 나와 있잖아. 공장에서 일하다. 그럼 정확하게 man하고 equal하고 적어라. work at 이래 적었어요. 뭐뭐에서 일하다요.
단어가 좀 그렇지. 그냥 working at the factory, in the factory 이쯤 되는 거야. 자, 명사가 나와 있고, 그죠? 공장들인데 무슨 공장이야? 제조했던, 그죠? 뭐를 제조했니? 여기 and가 보인다, 그죠? 앞에 콤마가 있다. 세 개다, car 이렇게, 그죠? Farm equipment야. 농기구, 삽, 응? 그런 거. 그리고 산업의 생산품을 제조했던 공장에서 이제 일하는 거야. 농사 짓고. 그때 이후로 wave upon wave. Wave는 뭔데? 파도죠? 물결 이러기도 하잖아. 새로운 occupation, occupation은 뭐니? 직업이죠. Job은 너무 일반적인 거고. Profession 이런 단어도 있다. 전문적인 직업이라지. 어쨌건 새로 외우세요. 직업도 천직 이런 거 있잖아. 전문직 이러기도 하고. 새로운 직업의 물결이 도착해 왔어요. 이제 도래해 왔습니다. 이 부분 잘 봐라. 일단 여기에 부연 설명한다고 뭔가가 들어갔는데 놔두고 요 뒤에 뭘 찍어야 돼? 본래는 콤마를 찍어야 되거든. 문장 끝났잖아. 그때 이후로 새로운 직업들의 물결이 나타났습니다. 도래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각각은 이 주어가 같니 다르니? 다르죠? 그죠? 주어가 다르니까 building 이래 돼 있는데 previous는 이전의 이래 되고 이전의 자동화에 각각이 build on 이래 돼 있거든. Build에는 on이 붙었다. 이전의 직업들을 쌓다. 우리가 build를 자꾸 뭐라니? Build. 짓다. 뭐 집을 짓단데 그게 본래 이 build가 집을 짓는 게 아니고 뭔가 하나를 만들고 또 위에 하나를 만들고 또 위에를 하나를 만들고 일 층 만들고 이 층 만들고 삼 층 만들고 이게 집을 짓다가 된 거야. 이 누적시키다, 쌓아가다 이래 됩니다. 각각은 이전의 자동화에 쌓아갔나 쌓아짓나. 이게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되거든. 시험 문제는 안 나올 거야. 요걸 피피로 써가지고 built 이래도 된다. 시험 문제 안 나와. 응? 이 두 개 다 된다고. 요 적어라. Built 영표.
그럼 새로운 직업들이라고 했잖아. 그럼 새로운 직업들은 여기 봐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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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을까 다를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동격이야. 원래는 콤마 찍어도 되고 이렇게 대시 대시 이래도 되고 세미콜론 해도 된다. 첫 번째는 뭐야? Appliance repair person 이래야 된다. 사람이고, 그죠? 수리 사람이네. Appliance는 뭐야? 가전제품 이런 때 쓰는 단어야. Appliance다. Apply가 적용하다잖아. 그때는 다르게 씁니다. 이거 단어 다르다고 외우라고. 음식, 식품, 화학자, 사진기자들, 웹 디자이너들 이거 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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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은 이래야 되는 거야. 됐나? 여기 만일에 and를 써버리면 복수가 되잖아. 그럼 요 each를 못 쓴단 말이야. 자, 오늘날 the majority of는 뭐야? 대다수의, 다수의 이러대. 앞에 vast가 붙었으니까 대다수의 쯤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를? 직업들. 무슨 직업? 이렇게 되죠. 주어가 천팔백 년대부터의 어떠한 노동자도 could have pp 이래 된다, 그죠? 상상할 수도 없었던 직업들을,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래 되는 거예요.